뽕 따러 가세, 뽕 따러 가.
아유, 뭐 재밌는 거 없나?
산장에 뽕
뽕이나 가서 상이나 따러 가자.
뽕 따러 가면 살짝 콩가지
뭐요? 아니, 한겨울에 무슨 뽕을 따러 가. 아주 지랄이야.
아이, 내비도 그래도 심성은 착해.
그럴까?
응.
그럼 어쩌겠어, 그 지랄을. 아니, 근데 한겨울에도 뽕을 따러 가는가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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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이 추운 겨울에도 뽕 따러 가는 미친놈이 있디야.
아니, 걔가 송가인 팬이랴.
나 뽕 가서 상 타슈. <laughs> 한겨울에도 뽕을 따긴 따는가만 그려.
나도 딸 수 있는겨?
안 될 거 뭐 이슈. 12월 20일에 뽕하니까 꼭 참석하셔이. 2023년
12월 20일 저녁 7시
금나래 아트홀에서
뽕 따러 가세!
시로나 단장에 뽕 따러 가세, 뽕 따러 가면 살짝 콩가지 뒷집 총각 따라.
언니, 어디 가요?
뽕!
뽕?
아니, 뽕!
뿡?
아, 귓구녕에 소세지를 박았나. 뽕!
지들은 왜 저렇게 입으로 방귀 뀌는 소리를 낸디야?
그러게, 왜 이렇게 입으로 뽕뽕 거리는겨?
아, 근데 방금 뽐 그런 거 아니여?
아따, 자네는 방구를 뽐 이렇게 끼나 뽕 이렇게 끼지.
오메, 쟤들 지금 뭐 하는겨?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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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boom boom, get it like boom boom boom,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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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boom boom, get it like boom boom boom.
뽐뽐뽐 거리는 거 보니까 뽐이 맞나벼.
뭔지는 몰라도 제정신 아닌갑소.
아, 그래도 자들 심성은 착혀.
2023년
12월 20일
저녁 7시
금나래 아트홀에서
마을공동체 시상식 뽐을 만나보세요. 뽐뽐뽐뽐 심장이 뛰네. 그래 뿜뿜뿜 그래 뿜뿜뿜 뿜뿜.
어디 가는겨?
뽐뽐뽐뽐.
자유롭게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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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boom boom, get it like boom boom boom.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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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아니 뽐인지 뽐인지 이게 뭔데 이렇게 동네가 이렇게 시끌벅적하냐?
그니까 다 어디 간다 카대?
잠깐 잠깐, 저기 쟤는 또 어디를 저렇게 급하게 간디야? 어? 선이야, 어딜 그렇게 가냐?
상 타러 가.
산 타러 간다고?
응, 상 타러 가.
아니 어디로?
금나래 아트홀.
뭐요? 겁나게 멀다고? 귓구녕에 소세지를 처박았나?
응, 금나래 아트홀.
어디 간디야?
아이 겁나게 먼 데로 산 타러 간디야.
자는 날도 추운데 먼 산을 탄다고 지랄이여 지랄이.
아이 그래도 심성은 착해.
2023년
12월 20일
저녁 7시
금나래 아트홀에서
마을 공동체 시상식 뽐을 만나보세요.
뿜뿜뿜.
안 맞았다.
뿜뿜뿜.
안무는 왜 맞췄어? 그러니까 안 맞았어.
어떻게 안무만
요 하고 왼손 딱 펴고 이렇게
만나보세요 하고 요것만 따로 찍어야 되겠다.
만나보세요.
하고 왼쪽 동시에 이렇게 시작.
착 하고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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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보세요.
짠
올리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오케이 오케이.
네.
조금 더 빨리 하래.
네. 다시.
2023년
12월 20일
저녁 7시
금나래 아트홀에서
마을 공동체 시상식 뽐을 만나보세요.
Boom boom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boom Get it like boom boom boom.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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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boom.
아, 더해요? 더해요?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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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boom boom. Get it like boom boom boom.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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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심장이 뛰네. Get it like boom boom boom. Get it like boom boom boom.
I wish for what's forbidden.
Get it like boom boom boom. Get it like boom boom boom.
I wish for what's forbidden.
Get it like boom boom boom. Get it like boom boom boom.
I'm a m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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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ss. I'm a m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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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ss. I'm a mess in distress, but we say the best dress. Fearless, say yes, we don't dress to impress.
웃어 웃어 더 인형이 되렴. 덮어 덮어 다 감정 따윈 다
싫어 싫어 난 인형이 아니야. 찡그린데도 그것도 나야.